콩지네. <laughs> 콩지야. 콩콩, 콩지. 배고파? 콩지. 아, 너 방금 라미 부른 소리야? 콩지야. 너 밥 어디서 먹을래? 거기서 먹을래? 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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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지, 콩지, 콩지. 라미 데리고 와. 일로와. 어디가? 여기로 줘? 응. 깨끗한 데서 먹어. <laughs> 먹어. 또 물고 갈라 그래. 콩지야, 여기서 먹어? 아저씨 나 치우러 올게. 알았지? 콩지야, 먹어. 먹어, 먹어. 냠냠. 냠냠냠. 먹어. 천천히 먹어. 아이씨, 이따 치우러 올게. 어, 콩지랑 라미랑 잠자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볼게요. 어, 일부러 박스를 많이 갖다 둔 것 같네요. 음, 스티로폼도 있고, 저거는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재질이 천 같아요. 저기 누워 있었거든요, 라미가. 음, 종이 박스도 좀 있고, 스티로폼 박스 있으면 갖다 놓으면 좋겠네요. 구멍 뚫어갖고. 칼은 갖고 다니니까 주워서 한 두 개 정도 세팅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까 어, 콩지가 먹고 좀 남았거든요. 음, 라미 있으면 배고플 때 먹으라고 놔뒀습니다. 이 안쪽에 보면 음, 콩지가 지금 누워있는데 보이시나요? 어, 제가 일단 주변에서 박스를 하나 주웠습니다. 네, 지금 테이프는 없고 임시 방편으로 어, 칼은 있거든요. 구멍만 뚫어갖고 일단 놓고 내일 테이핑 해가지고 뭐 비닐을 씌우든지 해야겠어요. 어, 지금 일단 장비가 없어가지고, 어, 칼 하나 있어갖고 일단 급조로 구멍만 뚫었거든요. 이제 콩지가 좀 등치가 커갖고 <laughs> 구멍이 대형 구멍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놔두고, 음, 위에다가 벽돌을 좀 눌러놔야 되나? 근데 뭐 일단은 이렇게 넣어주면 지금 있는 저기보다 나을 것 같아요. 조금 너무 추워 보여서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지금 여기가 콩지 있는 데가 저희 집에서, 어, 한 한 시간, 네, 도보로, 도보로 한 한 시간 넘는 거리예요. 그래갖고, 어, 어떻게 뭐 장비가 하나도 없습니다. 음, 집 근처면 뭐 집에서 뚝딱 만들어 갖고 갖다 놓는데, 음, 근처에 막 돌아다니다가 우연찮게 박스를 적당한 크기를 찾았습니다. 음, 라미랑 둘이 들어가갖고 부둥켜 안고 잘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일단 요거 넣어주고 저기 안쪽까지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추워 보여서 일단 그렇습니다. 콩지야, 거기 너무 추워 보여. 옆에 스티로폼 박스 있는데 거기 안 들어가? 일단 이거 넣어주고 쓰면 좋겠는데, 아까 넣어준 밥도 다 먹었네요? 라미도 와갖고 먹은 것 같은데? 콩지야, 아저씨 들어갈 건데, 음, 요거 박스에서 자면 좋겠다. 콩지야, 콩지야 미안해. 이게 화면 가운데 잡혔는데, 어, 여기 원래 콩지가 자던 데가 저게, 음, 천 재질입니다. 그리고 일단 구멍 뚫어갖고 급조한 거 옆에 놔뒀거든요. 음, 저기서 자면 좋겠는데 내일 좀 보강을 하겠습니다. 오늘 장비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밥가방만 있습니다. 밥가방. <laughs> 일단 어, 아까 밥 준 거 다 먹었거든요. 어, 콩지랑 라미랑 어, 원래 한 마리 또 있어요. 루지라고 한 마리 또 있는데, 콩지야, 콩지, 일단 여기다 밥도 넣어주고, 어, 저기 일단 임시로 만든 거 좀 사용하면 좋겠는데, 콩지야, 음, 배고프면 이거 먹어? 응? 아까 밥을 먹었는데 또 먹네요. <laughs>
한 두 시간? 두 시간 전에 캔 하나하고 닭가슴살 두 개 줬거든요. 그래갖고 어, 콩지가 한 절반 먹고 이제 뭐 라미나 루지는 안 보였는데 아무튼 다 비웠어요. 거의 다 비웠습니다. 그래갖고 일단 뭐 그릇 빼갖고 거기다 다시 채웠어요. 사료랑 캔이랑 닭가슴살이랑. 오늘 저기 뭐 스티로폼 박스에서 자면 좋겠다. 내일 와서 뭐 테이프랑 비닐이랑 갖고 와갖고 이제 어두울 때 보강 해줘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담요도 갖고 와야겠네요. 싸. <laughs> 라미 왔어. 라미 안녕. 라미야, 밥 먹어 너도. <laughs> 음, 콩지 돼지 뚱냥이 라미 좀 줘라. 라미야, 아저씨 갈게. 저거 스티로폼 들어가서 자. 따뜻할 거야. 내일 내일 보자.
사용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음, 어제 어, 콩지랑 라미 있는 데다가 어, 스티로폼 박스 어, 주워다가 구멍 뚫어서 놔뒀는데 사용을 했는지 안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좀 사료는 거의 먹었습니다. 캔이랑 사료랑 닭고기랑 줬거든요. 저기 안쪽에 기둥 쪽에다가 이걸 넣어놨었는데 어, 일단 급한 대로 안에다가 어, 담요 하나 깔았고요. 어, 이렇게 담요 하나 깔았습니다. 담요 안 움직이게 일부러 어, 뚜껑이랑 요거 위에 본체 사이에 담요를 끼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냥 붙였어요. 담요 고정됐습니다. 요거 저기 안쪽에 기둥 쪽에다가 넣어줘야겠어요. 급한 대로 저기 안쪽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어, 이용하면 좋겠는데 <laughs> 애들 안 보여요?
라미야, 라미야. <laughs> 라미야, 어디가? 거기 집 넣어놨어. 집 넣어놨어. 뭐지? 하네. <laughs> 집 넣어놨어. 거기다 밥 줄까? 그래 그래, 기다려. 콩지야. <laughs> 콩지. 음, 쭉쭉이. 콩지야. <laughs> 밥 줄게.
콩지야. <laughs> 기다려. 라미야. 우리 말 많은 라미. 콩지는 토실토실하네. 마당냥인가? 얘네들 마당냥이 같기도 해요. 외출냥인가? 좀 그런 느낌인데? 음, 그래, 알았어. 줄게. 음, 아이, 귀여워. <laughs> 둘이 비벼요. <laughs> 귀여워. 아이고, 맘마 먹자. 얘들아, 맘마 먹자. 응, 일로와. 일로와. 그래, 그래, 그래. 너네들 밥자리 가자. 어, 그래, 그래, 라미야. 어, 그래, 그래. 콩지야, 라미야. 여기 안에다 넣어줄게. 응, 안에 넣어줄게. 안에서 먹어. 얘들아. 아, 아, 먹어. 라미야, 콩지야. 밥 먹어. 어. 밥 먹어. 응.
일부러 라미도 먹으라고 지금 닭가슴살을 원래 두 개 줄래다가 하나 더, 더 얹었습니다. 콩지가 닭가슴살부터 먹거든요. 라미는 이제 닭가슴살 못 먹을 것 같아갖고 일부러 세 개 얹었습니다. 이제 콩지가 뭐 라미 좀 남, 남겨주길 바래야죠. 밥은 밥이고 저기 안에 스티로폼 박스 저기 들어가서 자면 좋겠다. <laughs> 라미야, 저기 박스 안에 들어가서 자. 알았지? 먹어. 아저씨 간다. 또 보자.